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초순 슈가맨 방송 이후부터 현재까지 활동 중인 양준일 가수의 팬입니다. 양준일 가수는 영적인 세계의 진리를 추구하는 신앙인이며 하나님과 소통을 하는 진실한 인격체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구팬덤 일부 이탈자 안티들에 의한 허위사실 모함성 소문들이 퍼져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안티들의 악행이 중단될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반박 영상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안티들의 큰 특성은 올바른 인생길에 대한 진리 추구를 거부하는데 그 이유는 안티들이 거짓말 모함질을 즐기고 무고한 타인을 공격하는 악의적 태도를 고치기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자들은 엠큐, 즉 도덕성 지수가 매우 낮다고 판단됩니다. 엠큐, 도덕지수, 도덕지수는 얼마나 착하고 양심적인가를 측정하는 지수입니다. 도덕지수의 향상은 어린아기 때 시작되어 초등학교 시절에 거의 완성됩니다. 엠큐의 개발은 실생활에서 사람들과 부딪히며 훈련을 통해서 쌓아야 합니다. 아무튼 양준일 가수를 공격하는 안티들은 거짓말과 누명씌우기와 허위사실 조작에 도같은 자들이며 나이대가 사십에서 육십 대 이상의 남녀들로 추정됩니다. 안티들에 대한 반박 영상을 저작권 문제부터 여러 소문들까지 다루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가수 부인에 대한 안티들의 공격적 주장들은 과연 진실일까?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안티들은 가수 부인이 팬카페에서 다중 닉네임으로 활동하면서 양준일 가수의 슈가맨 출연을 독려하는 글과 댓글 작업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안티들은 이진호 기자의 유튜브 채널에 여러가지 허위 정보를 섞어서 모함 제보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머리가 있고 똑똑한 사람들은 안티들의 주장들이 허점이 많다고 눈치를 챘겠으나 바쁘게 살아가는 일부 사람들은 들려지는 허위 정보가 무의식적으로 세뇌될 수도 있습니다. 안티들의 목적은 양준일 가수에 대한 대중적 이미지를 실추시킨 후에 익명의 대중들을 타겟으로 겨냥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세뇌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양준일 가수가 연예인으로서 활동하는 모든 가능성을 매장시키기 위해서 악질적인 방법들을 전부 총동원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안티들은 온갖 거짓 모함성 제보지를 총동원해서 언론사, 연예부 기자들에게 메일 보내고 직접적인 접선을 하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제가 디씨인사이드의 안티들이 가수 부인 다중이라는 증거자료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두 눈을 부릅뜨고서 양준일 가수의 다음 팬카페부터 또 다른 팬카페를 여러 곳 확인해 보았으나 프로필 사진의 이모티콘과 댓글창 닉네임의 이모티콘 그림이 다음 사이트의 팬카페 형식이 절대 아닙니다.
프란체스카의 프로필 사진과 글에 달린 댓글의 동물 사진은 그동안 보아온 팬카페에 등장하는 그림이 아닙니다. 즉 안티가 제시한 동물 그림 이미지는 다음 카카오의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음 팬카페에서는 카카오게임의 동물 캐릭터가 프로필 사진 항목과 댓글창 프로필 항목에 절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안티가 던진 증거라는데 갓준일이라는 닉네임 동물은 악어 옆모습이며 카카오게임에 등장하는 악어 이미지 캐릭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에 다음 블로그가 서비스 종료를 하고 티스토리로 이전을 하는 과정을 거쳤는데 다음 블로그에서 사용하던 캐릭터가 아닐까 추정됩니다. 무엇보다도 댓글창 글씨체가 카페의 일반적인 폰트체가 아닙니다. 댓글 작성 날짜가 공교롭게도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입니다. 현재 공식 팬카페의 가입 인사 시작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가입 인사가 소개되었기 때문에 저는 신설 팬카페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생겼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가입 인사를 자세히 보면 첫 페이지 부분이 삭제된 것으로 보이는데 최초의 가입 인사를 전한 운영자들이 팬카페를 떠나면서 본인들의 가입 인사 기록들을 삭제한 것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만일 최초 운영자들의 가입 인사가 남았다면 사월 이십일도 가능하겠지요. 아무튼 안티가 양준일 가수의 부인이라고 우기는 프란체스카는 양준일 부인이 아니라 안티들 중 누군가이며 안티 패거리 중에서 어느 여자가 아닌가 의심됩니다. 양준일 가수의 공식 팬카페 개설 날짜에 맞추어서 부팬덤 안티가 프란체스카의 닉네임을 쓰고서 자작글을 본인 블로그나 개인 홈피에서 작성 후에 댓글까지 쓰고서 가수 부인이 한 것이라고 디지인사이드에다 이천십구 년부터 헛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반복적으로 우기는 것입니다. 만일 안티가 가수 부인의 팬카페 글과 댓글을 복사해서 옮겼다고 주장한다면 그 글에 본인들의 악의적인 의견이 얼마든지 추가되기 때문에 사기치는 짓들입니다. 즉 스크린 캡처를 정확하게 했어야 되는데 왜 팬카페의 기본 틀과 전혀 다른 동물 캐릭터가 등장하느냐? 이상합니다. 댓글창에 악어 옆모습의 캐릭터는 절대로 팬카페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안티들 중 구팬덤의 누군가가 양준일 가수 부부가 지인들과 함께 새로운 팬카페를 세웠다는 것에 대한 불만을 역으로 이용하고자 음해성 악의적 작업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닉네임에 대한 의문점이 있습니다. 안티들은 갓준일이 신설카페에서 활동 후에 나중에는 라떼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했다고 하는데 갓준일 닉네임은 이천십구 년 유월 지나서 가입했으며 꾸준히 계속 활동을 해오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안티들은 프리한 일구라는 방송에서 소개된 자료에 새겨진 갓준일 닉네임은 가수부인이다 외치면서 그 갓준일이 신설 카페에서 회원들에게 본인이 가수의 지인인 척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전에 팬카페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자세하게 알 수는 없으나 안티들이 떠드는 증거자료라는 것이 수상하기 짝이 없는 위조된 조작물이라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안티들 주장인 즉 가수 부인이 갓준일 닉네임이 문제되자 그 후에 라떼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했다는데 희한하게 안티들은 라떼 닉네임의 글이나 댓글을 단 한 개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라떼는 팬카페에 가입한 닉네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라떼 이름은 양준일 가수가 채팅방의 어느 충성팬과 대화 중에 자신의 부인과 아들에 대해서 라떼와 타잔으로 불러달라는 대화를 나누었다고 전한 다음부터 라떼 이름은 팬카페 회원들의 기억 속에만 새겨졌던 비활동성의 상징적 호칭일 뿐입니다. 그리고 신설 팬카페에서 초기에 프란체스카라는 닉네임이 활동하면서 짤을 만들었다는 기록이 나오는데 프란체스카가 짤을 만드는 수준이면 인터넷 활동에 매우 적극적이면서 온라인 활동에 있어서 구경하는 입장이 아니라 생산자의 입장을 갖춘 자라고 능히 추측됩니다. 안티로 추정되는 프란체스카가 가수부인 흉내를 내는 글을 쓴 것 같습니다. 그자가 만일 인터넷 활동에 있어서 적극적인 생산자로서 역할이 가능하다면 긍정적인 역할만 아니라 변심한 후에 얼마든지 부정적인 역할자로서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신설 팬카페에서 프란체스카의 직접 자료는 삭제되었는지 전혀 안 보이며 타인의 글을 통해서 프란체스카라는 닉네임이 이천십구 년 봄 이후에 활동했었다는 흔적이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진호 유튜브 방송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등장했던 초기 여성 운영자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전직 잡지사 기자였다는 그녀를 향해서 안티겔에서 누군가 떠들기를 그녀 혹은 그녀 부류를 향해서 슈가맨게이라고 부릅니다. 즉 슈가맨 겔 이용자가 자기네 안티 패거리에 뒤늦게 합류했는데 슈가맨 겔 이용자는 그동안 이룩한 업적도 없으며 자기네가 대부분 자료를 준비해서 제보한 것이라고 큰 소리를 칩니다. 아무튼 그 운영자 여성은 프란체스카라는 모함성 자료를 어느 누구로부터 얻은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진호 기자는 안티가 제시한 자료들 중 가수 부인의 글과 댓글이라는 자료 속에 카카오게임 동물 캐릭터에 대한 사전 지식이 아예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진호 기자는 신경 쓸 것이 많다 보니까 안티들이 제시한 자료의 진위 여부를 가려내는데 그 동물 캐릭터 그림의 미세한 차이점까지 추리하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제가 그 댓글창 캐릭터가 악어이며 카카오게임 캐릭터라고 눈치를 챈 것은 개인적으로 악어, 파충류 이미지에 대해서 비호감이 컸기 때문에 알아본 것입니다. 아무튼 파충류 이미지가 팬카페의 댓글창에 등장하는지 다른 여러 팬카페를 두루두루 확인했으나 카카오게임 속 캐릭터들은 팬카페 댓글창 프로필 사진칸에서 아예 없습니다. 물론 글제목 옆 프로필 사진칸에도 뜨지 않습니다. 특히 글쓰기 상단의 가수 부인이 직접 카카오게임 캐릭터를 선택했다면 왜 굳이 칼라사진이 많음에도 흑백 사진을 썼을까? 또 의문점입니다. 안티 사기꾼의 논리가 아주 가관입니다. 프란체스카의 글 밑에 갓준일이 댓글을 달았는데 안티가 떠들기를 가수 부인이 자기가 직접 프란체스카의 닉네임으로 글 쓴 후에 직접 갓준일의 닉네임으로 댓글을 달았다노라고 비난을 합니다. 프란체스카 사진 옆에 날짜가 안 나오고 시간만 적힌 이유는 글을 쓴 지 하루가 지나지 않았을 때 스크린샷 캡처를 하면 날짜가 찍히지 않습니다. 프란체스카의 글 내용들을 보면 부채 굿즈와 여름 계절을 언급합니다. 그런데 갓준일 닉네임으로 달린 댓글 날짜는 분명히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본문의 프란체스카의 글은 분명히 여름 시기인 유월 말경부터 칠월이나 팔월에 해당되는 부채와 여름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갓준일 닉네임 댓글이 사월 이십일일이라는 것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즉 안티가 상관없는 짝퉁글에 짝퉁 댓글을 억지로 붙여서 편집 작업을 한 것입니다.
라떼는 카페에서 활동한 닉네임도 아니며 별명으로 알려진 것뿐인데 마치 카페 활동 닉네임같이 비난을 한 것입니다. 갓준일 닉네임이 프리양일구 방송의 문서에 등장했다고 그 갓준일이 팬카페에 갓준일 닉네임과 동일한 인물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특히 프란체스카는 팬카페에 활동 흔적이 있으나 가수 부인이 아니라 안티일 가능성이 더 다분한데 그 이유는 팬카페에서 통용되는 동물 캐릭터 이미지가 절대 아니므로 팬카페에 가수 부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은 안티들이 들이미는 제이에이와이 닉네임의 심슨 프로필 사진에 대한 의문점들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다루어야 될 내용들이 많지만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